안녕하세요. 저희 가족들은 미국과 필리핀에서 열세 개 정도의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안정리에 위치한 메콩타이는 타이 음식과 베트남 음식 판매 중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가게 입구에는 정성껏 꾸민 테라스도 구경하실 수 있는데 안개꽃으로 꾸민 테라스도 있습니다. 안개꽃의 꽃말이 깨끗한 마음인 만큼 깨끗한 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겠습니다. 환상적인 쌀국수와 나시고랭을 드시러 메콩타이를 방문해 주세요. 안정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군 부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몇 년 전 미군들이 이태원에서 안정리로 이전해서 많은 외국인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해가 지면 이 거리는 더 이국적인 분위기가 다가올 수 있으며 추후에는 홍대와 이태원 같은 분위기가 형성될 것입니다. 검색을 통하여 한국분과 외국분들이 꽤 많이 오십니다. 이 골목은 메인 로데오 거리와는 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저희 식당은 입소문으로 소문나는 것이 목표입니다. 로데오 거리도 좋지만 안정리 예술의 광장이 있는 골목 쪽으로 많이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안정리 골목 상권을 활성화시키고자 이곳에 타이 음식점을 운영 중입니다. 이곳을 중심으로 맛있는 음식들을 시민들에게 선보이고 싶습니다. 또한 이 골목으로 지나가시다 보면 멕시칸 식당과 스시집, 샌드위치 가게들이 있는데 모두 미국에서 살다가 나오신 분들이 이곳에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이 골목 쪽 가게들은 셰프들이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 정식적으로 배우고 오신 분들이라 음식의 높은 퀄리티 맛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작은 이태원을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며 추후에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이국적인 거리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